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 그 기도는 예수님 생애 중에 가장 가장 힘들 때, 가장 고독할 때, 가장 난감할 때 하신 기도지요. 할 수만 있으면 하나님, 내가 이 잔을 좀 면케 해달라는 말은 참 예수님답지 않는, 참 이해하기 어려운 말이에요. 하나님 아들 예수님 전능하시고 뭐 하나님이시고 사람이시고 완전하시고 그, 그런 강한 인식을 가지고 우리가 이 성경 보면 우리 예수님을 아주 잘못 보는 거죠. 예수님도 참 심히 심히 외롭고 답답하고 아프고 대책이 없어서 요, 요 잔을 좀 면하게 면했으면 하죠. 그래서 제자들을 데리고 이제 산에 갔더니 제자들이 기도하는 동안에 좀 같이 좀 지원해 주기 바랬더니 다 그걸 자요. 와서 보시니까 베드로를 보고 시몬아, 아이 참, 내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처절한데 조금만 좀 깨서 좀 기도하면 안 되겠더냐 하고 동정을 하세요. 근데 참 약한 거 어쩌겠느냐 그러시고 이제 한번 가셨다가 다시 오시니까 또 자요, 또 자요. 마음은 그렇지 않는데 몸이 말을 안 듣는구나. 약하다 하고 약한 자 얘기를 하시고 제자들이 무슨 말 할지도 할 말이 없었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은 할 말이 없어서 뭐 죄송하다는 말도 못하겠고 할 말도 못하겠어요. 그래서 이, 이, 이 본문을 보면서 약한 자여, 약한 자여 그랬어요. 잘못 부르면 여러분 참 이 성경을 오해할 수도 있어요. 왜? 약한 자여, 약한 자여, 이 한심한 것들아, 이 한심한 것들아, 한심한 인간들아, 그렇게 볼 수도 있어서 아, 그래 보면 안 되죠. 예수님 지금 자기, 당신이 민망하다고 제자들 잠잔다고 이 한심한 것들아 그랬을까요? 아니죠. 아주 잘 보셔야 돼요. 예수님 마음을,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이해하고 우리가 왜 믿어야 하는가 하는 거 참 깊은 은혜를 써야 되는데 약한 자여, 약한 자여. 참 여러분, 이 세상은 강자와 약자가 사는 겁니다.
모든 세상 구조는 강자와 약자의 구도로 되어 있어요. 학교도 가면 사회도 가면 그렇고 강자와 약자가 있어요. 약육강식이라는 말은 동물계만 있는 게 아니에요. 사람은 강해 보려고 애를 쓰죠. 근데 예수님 여기는 약한 자여, 약한 자여. 그 말을 내가 이제 조금 수식하면 약한 자여, 약한 자여, 괜찮아. 약한 자여, 약한 자여, 괜찮아. 이제는 자, 자도 돼, 자. 잘나면 뭐 하러 왔냐? 사람 그래. 잘나면 집에 가서 자지 왜 여기 왔느냐? 그렇게 할만하지. 사람은 그렇게 말해요. 다 우리 그렇게 말해요. 여기까지 와서 스승이 이렇게 피땀 흘리면서 피땀 눈물로 기도하는데 너희들이 그렇게 쿨쿨 잠만 자니까 오지 말지 못하러 와가지고 이러냐. 그, 그렇게 할 뻔했죠. 우리 생각을 아니죠. 그건 아니에요. 약한 자여, 약한 자여. 자, 괜찮아. 약해도 괜찮아. 나는 너희들 약해도 사랑해. 약하다고 밀어내지 않을 거야. 이제는 자고 쉬라, 자라, 자라. 이런 말은 세상에 어떤 문헌에도 없어요, 여러분. 그렇게 말하는 선생이 없어요, 세상에. 그런, 그런 인물도, 그런, 그런 후한 사람도 없어요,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은 약자에 대해서 끝없이, 끝없이 약자를 이해하시고, 동정하시고, 사랑하시고. 그래서 앞에 서론이 뭐라고 했냐면, 너희들이 오늘 밤에 나를 다 버리고 도망을 가게 될 것이다. 말도 안 되는, 그, 그 말 왜 하실까 싶었는데, 다 도망을 하게 될 거예요. 왜? 목자를 쳐버렸는데, 목자가 쓰러졌는데, 양들이 도망가지 그러면 뭐 할 거냐고. 너희들이 도망하게 될 거다. 그런데 나는 다시 살아나면 너희들을 찾아갈 거야. 약해서 벌벌 떨면서 도망갔는데 내가 도망간 너희들을 제일 먼저 찾아갈 거야.
아멘.
예수님이야. 이제 그 성경을 보면서 우리 예수를 이해하고 기독교를 신앙생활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대책이 없어요. 대책이 없어요. 예수님 잡으러 오는 사람한테 반항할 힘도 없어요. 소리 지를 용기도 없어요. 그럴 형편이 아니에요. 아무 대책이 없었어요. 그렇게 약한데도 예수님은 나는 너희들을 사랑해.
주여. 아멘.
내가 찾아갈 거야.
아멘.
찾아오셨잖아요.
기독교는 그런 겁니다. 약한 대로 사십시오. 약한 거 좋습니다. 약한 거 나쁘지 않습니다. 강해가지고 다른 사람을 압제하고 다른 사람을 폭행하고 폭력을 행사하는 것보다는 약한 게 훨씬 좋습니다. 약한 거 좋은 게 뭐예요? 약하니까, 약하니까 교만하잖아요. 약한 사람이 교만한 거 봤었어요? 약한 사람이 교만하면 미치죠. 미친 사람이에요. 교만하니까 좋죠. 약한 사람은 기도해요. 약하니까.
아멘.
약하니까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빌잖아요. 약하니까 비는 거 아니에요. 얼마나 좋아요. 약하니까 의지하지요.
아멘.
약하니까 의지해요.
아멘.
나는 약하니까 의지하는 것이죠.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걸 얻겠.
아멘.
기도도 약하니까 하고 눈물도 약하니까 흘리고 가슴을 칠 때도 약하니까 가슴을 치는 거거든요. 좋은 것이죠. 약한 자여, 약한 자여, 약하게 살아. 약하게 살아도 돼. 약하게 살아도 괜찮아. 그런데 예수님은 시험에 들지는 마라. 여기에 이제 오늘 제가 드릴 포인트야. 그 약하면 이제 시험을 드는데 무엇이 문제가 되느냐, 약한 문제가 하나 있어요. 약하면 사람이 겁을 먹어요. 그러면 비겁해져요. 구차해져요. 그 시험이에요. 비겁하고 구차하고. 그러니까 정서가 흔들리고 심리가 흔들려가지고 이제 시험에 빠지는데 그 시험이 뭐냐? 두 가지 말할게요. 아주 생각을 줄이시면 그런 시험 들면 첫째는 뭘 원망해요. 에이구, 괜히 예수 따라와가지고 지금 마지막 이 꼴이 되는구나. 고기나 잡아먹고 살 걸 괜히 따라 나서가지고 삼 년 동안 돈 벌지도 못했는데 이제 이 꼴이 되는구나 하고 원망이 나오면 그거는 참 큰 손해 아니야. 약할 때 일어나는 그 원망이라는 것은 모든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가장 무서운 시험이 뭐냐면 원망입니다. 괜히 했다, 괜히 했어, 뭐. 괜히 교회 나왔다, 뭐, 그래, 뭐.
괜히라는 말 시험 들어요. 그러면 함께 들어오는 시험이 같이 들어오는 게 뭐냐면 실망해요. 실망해버려요. 그거는 이제는 끝이 나는 거거든요. 약한 것은 괜찮은데, 약한 것은 괜찮은데, 약하고 겁이 나서 비굴해가 원망하고 지조를 흔들어버리고 길을 놓치고 길을 잃어버리고 지표를 잃어버릴 때 일어나는 실망 손해는 너무 크니까 약한 자여, 약한 자여, 나는 그들을 사랑하네. 약한 그들가 좋으네. 약한 그게 내 더 좋아. 약한 그게 더 좋아. 여러분, 우리가 약할 때 하나님 사랑하실 줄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약한 것은 잘못이 아니에요. 약자는 못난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가장 진실할 때 자기 연약을 느낄 수 있을 것이다. 오늘은 약한 자여, 약한 자여. 우리는 약한 자입니다. 여러분, 약자라는 의미가 우리가 비겁하고 무능하다는 말 아니에요. 예수님이 무능해서 그렇게 잡혀간 게 아니지 않습니까? 막강한 힘이 있어 땅에 어떤 군대보다 더 막강한 힘이 있지만은 힘을 쓰지 않는 것이죠. 힘을 쓰지 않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그, 그 힘을 구합니까? 안 구하지요? 하나님, 우리도 미사일보다 더 강한 군대를 몇 사단만 보내주시오. 그런 기도는 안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힘을 쓰지 않는 것이, 그것이 예수님의 법. 오늘은 약한 자여, 약한 자여. 여러분, 우리는 약한 자일 때 그때 주님이 보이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들은 약하니까 예수님이 보이는 것이죠.
아멘.
약하니까 기도가 나오는 것이죠.
아멘.
약하니까 약한 사람을 동정하고 위로하고 도와주고, 약하니까 협력하고, 약하니까 방문하고, 약하니까 사랑하는 것이죠. 약한 자여, 약한 자여. 예수님이 이 말씀을 최후로 하실 때, 아, 약한 자여, 약한 자여, 얼마나 듣기 좋아요. 바울이 그 말을 했던, 우리가 연약할 때 나의 연약함을 자랑하노라. 여러분, 연약한 자를 사랑하시고 이해하시고 챙겨주세요. 예수님의 나라는 약자를 살려서 희망을 주어서 그 약자라고 하면 강자를 부끄럽게 하고 약자를 강자보다 훨씬 더 유능한 인재로 만드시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약자 같은 우리들을 곁에 오셔서 위로하고 챙겨주시는 축복이 우리와 늘 함께 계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